경남 창원에서 아침 일찍 올라와 주신 고객님의 차입니다. BMW 320d 하부에 부착된 부품들 분해해 놨습니다. 이 차는 자제분께 선물하는 차로 판단됩니다. 부친께서는 테슬라를 가지고 저희 쓰리원샷에서 시공을 한번 받아가신 고객님이시고요. 이번에는 자제분 차인데요. 투명언더 코팅 방청 풀 패키지 작업과 유리막 코팅, 그리고 reflection tinting, 엔진룸 코팅 이렇게 신청해 주셨습니다. 하부에 부착된 부품들, 촘촘한 부품들 분해해서 정돈해 놨습니다. 새 차 빼자 말자, 구입하시자 말자 바로 온 차라 아주 깔끔합니다. 근데 머플러는 아직도 후처리를 하지 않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알루미늄으로 다 되어 있는 허브라든지 이런 서스펜션 부품들을 보면서 또 어떤 생각이 드느냐 하면, 요 알루미늄 재질들은 강성도 좋고 그리고 소음을 방지하는 역할도 합니다. 근데 아직 국산차들은 다 스틸 재질이 있는데요. 뒤에 쪽으로 왔는데 뒤쪽 후륜 쪽으로는 아직 서스펜션이 스틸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후륜 구동형이기 때문에 요거는 스틸로 해도 소음이 감소되는 그런 효과가 있죠. 여기도 머지않아서 너클 외에는 그렇습니다만 너클처럼 알루미늄 재질로 장착되리라 추측해 봅니다. 전처리하고 투명 언더 코팅 방청 풀 패키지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원산 BMW 320입니다. 경남 창원에서 멀리 올라와 주신 고객님의 BMW 320D입니다. 투명 언더 코팅 방청 풀 패키지 작업이 모두 완성됐습니다. 럭셔리함에서 럭셔리함을 더한 투명 언더 코팅의 멋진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또 한 대의 작품이 만들어졌어요.
자동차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제작사에서 녹나지 않게 만들고, 그리고 엔진 오일 또 교환 부품들 이런 것만 간단하게 수리만 해주고 교환만 해줘도 차가 고장이 나지 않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되면 카센터들 다 굶어 죽죠. 따라서 그렇게만 관리하면 자동차는 무병장수할 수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판매하면 자동차 퀄리티 정말 좋아지죠. 그런데 왜 안 할까요? 그렇게 하면 자동차 제작사들 굶어 죽죠. 자동차 만들어서 AS 기간 끝나고 나면 병 들고 교환하고 이것저것 탈라고 해야지 돈이 되잖아요. 그런 숨은 뜻이 있습니다. 머플러도 코팅 처리 해놨는데요. 수입차 이 머플러 하나만 지켜도 코팅 값이 나온다, 그런 얘기 있습니다. 자동차 제작사에서 새 차 팔아먹고 나중에 중고차 되면 수리하고 부속 갈아서 벌어처먹고 하기 위해서 이렇게 안 하는 거예요. 디테일한 관리를 안 해서 판매합니다. 녹나고 탈이 나야지 교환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AS 끝나고 나면 그 비용으로 이윤을 남기는 부도덕한 제작사들입니다. 호링 코팅된 모습이고요. 호링 코팅은 부품 교체 못하게 만드는 방법이죠. 소비자 지갑을 지키는 일이죠, 이게. 호링 코팅된 모습입니다. 이 녀석도 겉에는 아연 도금을 해놨지만 안에는 되어 있질 않아요. 그래서 안에도 호링 코팅 처리를 해 놓습니다. 호링 코팅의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죠. 부식 방지도 있지만 소음을 저감하는 효과도 있지요. 미션 쪽도 엔진 쪽도 코팅 처리를 해놨고요. 창원산 BMW 투명언더 코팅 방청 풀 패키지 작업이 모두 완성됐습니다.
창원산 BMW 320D입니다. 엔진룸 코팅 시공 전 모습입니다. 셀프 마스킹 해놓고요. 엔진룸 코팅은 다 아시겠지만 수입차, 국산차 가릴 거 없이 엔진 화재 예방하고 그리고 과부하 방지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엔진룸 코팅의 목적입니다. 엔진룸 코팅 시공 전 모습입니다. 이 차는 올 3월 봄에 제작된 차인데요. 보면 alternator나 밑에 에어컨 컴프레셔 같은 이런 부품들이 보면 전부 백화 현상이 다 일어나 있어요. 이 해염에 의한 부식이거든요. 그리고 반대 이 터보 쪽도 부식들이 이렇게 일어납니다. 그리고 BMW 불나다 보니까 옷을 입혀놨는데 이게 또 과잉이에요. 이건 제끼면 이게 다 통풍 안 돼가지고 백화 일어나고 있잖아요. 백화예요. 경남 창원산 BMW 320입니다. 엔진룸 코팅 작업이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커버류들을 탈착하고 코팅을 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태는 1차 코팅 상태고요. 이제 2차, 3차 코팅 처리할 단계가 남아 있습니다. 이 차는 투명 언더코팅 방청 풀 패키지와 엔진룸 코팅, 유리막 코팅, 그리고 window tinting reflection 신청된 차입니다. 경남 창원산 BMW 320D 엔진룸 코팅 작업이 모두 완성됐습니다. 분해했던 커버류들 다시 장착해서요. 원위치 해놨고요. 절연 코팅의 중요성, 과부하 방지 절연 코팅, 이것이 쓰리원샷 엔진룸 코팅의 장점입니다. 엔진룸 코팅 작업이 모두 완성됐습니다.
BMW 320D입니다. Window tinting reflection 시공 전 모습입니다.
Window tinting reflection이 시공된 모습입니다. 외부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Reflection이 시공된 외부의 모습입니다. BMW 320D 창원산 유리막 코팅 전 모습입니다. 유리막 코팅을 해두면 표면 보호에 굉장히 도움이 되시죠. 유리막 코팅 전 모습입니다.
유리막 코팅 작업이 모두 완성됐습니다.